언제 어디서나 골프와 함께하는 생활. 용품에 관한 정보는 넘버원. 그렇다면 골프 실력은 어떨까요?
그러면 어떤 점을 좀 본격적으로 고치고 싶으세요?
정말 고치고 싶은 점은 저의 탄도와 슬라이스, 이 구질을 조금 악성 <laughs> 스트레이트로 좀 만들어 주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떨리네요. 많이.
어떡해.
샷!
아니에요.
오.
<laughs> 어떡해.
<laughs> 아니래.
어떡해.
네. 몇 개 더 쳐보세요.
죄송해요.
Good shot!
네. 오, 헤드 스피드도 좋으세요.
이거 어떡하지? <laughs> 네.
지금은 근데 거리가 제대로 좀 잘 안 났죠.
네.
정타가 잘 안 맞죠.
네, 네.
원래 이렇게 카메라들 많고 그런 데서 <laughs> 이 조명 받으면서 공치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네. 네.
구질은 지금 치시는 스타일 보니까 진짜로 약간 좀 낮게 가거나 좀 밀리는 공도 좀 나긴 날 것 같은데 일단 3D 영상 한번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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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깨 라인이 약간 기울어져 있고 뭐 괜찮습니다.
네.
근데 어드레스 자세부터 일단 조 위치에서 백스윙 한번 볼까요?
아, 네. 네. 네.
백스윙 올라갈 때 보면은 잠깐만 저기서 정지해보죠. 바로 전으로 다시 돌아가서 스타트할 때 다시 한번 볼게요. 스타트할 때 저기 딱 움직이는 거 보면 드라이버 치고 지금 코킹이 굉장히 좀 많아요.
네.
스윙 한번 쭉 보여주세요. 이제 연결해서 한번 올라가서 좀 그래서 이제 가파르게 좀 올라가는 편이고, 오, 여기서 좀 약간 오버스윙.
네. 오, <laughs>
이거는 좀 <laughs> 아, 죄송해요. 내가 그런 소리 안 해야 되는데.
네. 아.
예, 다운스윙까지 한번 쭉 보여주세요.
네.
예, 그리고 피니시까지. 몸은 굉장히 유연하고 스윙은 좋은 편이지만은 요 사이드 앵글 한번 측면 거 한번 볼까요?
아, 네.
뭐 어드레스 자세나 뭐 이런 것들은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은데 지금 좀 바깥으로 얼굴이 거의 가릴 정도로 가면 굉장히 업라이트인 거고 내려올 때도 또 업라이트로 내려오니까 지금 out-in으로 스윙 궤도가 가는 게 훤히 잘 보이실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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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치면은 사실 아이언샷은 잘 맞지 않으세요?
네, 아니요, 잘 맞아요.
네, 그러니까 뭐든지 다 다운 블로우를 치니까 아이언샷이 잘 맞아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업라이트로 다니면서 다운 블로우를 치면은 이런 분들이 주로 슬라이스 치는 분들이 그래서 벙커샷도 잘하고 벙커샷 좀 들어서 찍어야 되니까 그런 거는 굉장히 좀 잘하실 것 같은데 드로우 구질도 좀 많이 쳐봤어요.
네, 네. 네, 네. 아니요. 드로우 구질을 시도해보진 않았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요거 백스윙 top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top에 올라갔을 때 저 위치에서 드로우를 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은 팔이 안쪽으로 한참 올라간 팔이 뒤쪽으로 한참 돌아 내려와야 돼요.
네.
그 굉장히 어려울 거 아니에요.
네.
지금 헤드도 저렇게 그 왼쪽 눈으로 잘 보면 헤드도 보일락 말락 할 정도로 지금 다니기 때문에 첫 번째 지금 스윙을 교정을 한다 그러면은 어드레스 자세나 그립이나 이런 거는 크게 나쁘지는 않은데 아까 정면 앵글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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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면에 보면은 양손 위치가 어드레스 때 조금 앞쪽으로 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 용어를 뭐 핸드 퍼스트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정확한 용어는 forward and hands forward인데 그러니까 손이 약간 너무 앞으로 가서 백스윙 올라가면서 코킹이 너무 일찍 되고 있어요.
네. 네. 아. 아, 네.
그래서 일단 저거를 손을 조금 더 뒤쪽에 놓고 전체적인 스윙은 백스윙 top을 많이 낮춰서 이 in to out 궤도를 좀 만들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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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여기를 낮추고 이쪽을 높여야 돼요.
네.
오늘의 K클리닉. 인아웃 궤도 완성과 함께 드라이버샷의 낮은 탄도와 슬라이스 개선.
10년 동안 하시던 거를 한순간에 딱 고칠 수 있을 그럴 매직이 생길 수 있을지 없을지 오늘 한번 보시자고요.
전 믿겠습니다.
네. 어드레스 한번 서보세요.
<laughs> 네.
요 고무 티를 놓고 어드레스를 한번 서보시고 요 자세는 제가 크게 안 바꿀게요.
네.
요 상태에서 손이 지금 앞쪽으로 이렇게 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요 샤프트 앵글이 지금 왼쪽 팔 쪽을 보고 있죠.
네.
요 샤프트 앵글을 바꿔볼게요. 요렇게 몸 중앙 쪽으로 오게.
아, 네. 네.
요것만 해도 지금 굉장히 어색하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어떻게 쳐야 되냐면은 백스윙 top이 원래 갈 때는 코킹부터 이렇게 시작했잖아요.
네. 네.
그 코킹을 다 없애고 그냥 클럽 헤드 끝하고 내 어깨하고 요게 동시에 쭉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스윙을 top을 이만큼 낮춰서 여기면은 원래 가던 데는 여기예요.
네. 네.
이거를 거의 옆구리 높이를 여기서 낮춰서 이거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려칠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갑자기 어드레스 해놓고 그 스윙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슬라이스 치시는 분들, 오, 저거 완전 내 스윙인데? 그런 분들 많을 거예요. <laughs> 어떤 연습이 좋냐면은 요거는 감으로 익히는 거예요.
네. 네.
허리 높이에서 이제 이 스윙을 할 텐데 몸을 똑바로 세우고 이 스윙을 자세는 세우세요.
네.
몸을 세우고. 예, 여기 있는 공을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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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를 스윙을 하는데 똑바로 가서 이거를 치고 가는 게 아니고 요거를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는 거예요.
네. 아래에서 위로.
예, 아래에서 위로. 야구 스윙으로 치면 이거 홈런 스윙이에요. 올려치는 스윙이에요.
네.
그러니까 요거를 올려치면서 요 손을 너무 꽉 쥐지 마시고 부드럽게 감아 돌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까지 여기 있는 공을 친다 그러면 이렇게 치셨어요.
네.
열고.
깎아서. 네.
그러니까 요거를 아래에서 위로 감아 돌리면서. 여기 있는 공을 한번 맞춘다고 생각하고 한번 연습 스윙 한번 해보세요.
네.
잘하셨어요.
오.
그거를 엄청 과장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올려친다는 느낌으로. 크게 돌려서, 그러니까 지금 백스윙만 가는데 굉장히 어색하시죠?
네. 손목도 계속 흔들려요.
<laughs>
네.
팔의 힘을 조금 빼시고 갔잖아요.
네. 아, 네. 네.
여기까지 몸이 완전히 돌았어요.
네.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약간 올라갔다가 이렇게 팔자 그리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올려치는 느낌. 그거를 이어서 한번 해보세요. 네, 잘하셨어요. 이제 더 피니시까지 더 크게 다 돌아보세요. 오케이, 훨씬 좋아졌어요.
오.
다시 한번요. 몇 번 더 해볼게요. 팔의 힘은 많이 빼세요. 지금 팔이 많이 경직돼 있어요. 돌아서 백스윙 top에 갈 때 굉장히 좀 어색한 거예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서 백스윙 돌았을 때 이거를 너무 힘주고 있으니까 그래요.
네. 아, 네.
힘을 빼고.
이쪽에 힘주라 그래서 네. 아닌가요? 네.
누가 힘주라 그랬어요?
아닌가요?
왼손에 힘 많이 주래요?
네.
아, 이걸 제가 움직이려고 그러는데 너무 여기 완전 나무 토막 같아요.
네. 아, 네. 네. 네.
움직이질 않아요.
네. 네, 네.
릴렉스 하세요. 릴렉스 하고 이렇게 돌면 돼요.
네.
그러니까 어깨를 쭉 돌리면서 그리고 올려치는 거예요.
어깨를 쭉 돌려.
훨씬 좋아요.
오.
왼팔에 힘을 더 빼고 똑같은 스윙을 이제 감아 돌리는 거예요.
네.
감아 돌리면서 올려쳐 보세요.
감아 돌리면서.
돌고, 오, 잘했어요.
오.
딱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오, 근데 지금 이 동작에서 아직도 여기가 너무 뻣뻣해가지고 릴리즈가 안 되고 있어요.
오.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이거 지금 거의 10년 동안 한 거를 갑자기 하려니까 굉장히 힘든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팔에 힘을 빼놓고 예를 들어서 이 헤드가 내 몸을 이렇게 타고 돌아요.
네. 네.
그러면 왼팔이 여기 있고 이게 자연스럽게 돌아가기 위해서 이게 버티고 있으면 자꾸 이렇게 가잖아요.
네.
그래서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 힘을 빼고 이렇게 감아 돌리면 돼요.
아, 아예. 네.
백스윙 했을 때 오른팔이 구부러지죠.
네.
왼팔에 힘 빼고 있으면 왼팔이 구부러져야죠. 그렇게 해서 올리는 거예요.
아, 여기를 세우지 말고.
그런 위치.
네, 네.
그러니까 팔에 힘을 빼고 있으면은 자연적으로 생기는 현상이에요.
아, 네, 네.
그거를 막 버티고 있는 거예요, 지금. 힘을 빼고 올리고. 그렇죠. 그렇게 피니시 나오게. 갑자기 스윙 교정하는데 웬 야구 스윙이지 막 이럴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똑같은 느낌으로 이제 상체를 꺾어서 저 고무티를 어드레스 해보세요.
네. 네.
이것도 똑같은 느낌으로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는 거예요.
네.
방금 했던 거를 그대로 상체만 꺾어놓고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그렇죠.
오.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아래에서 위로 더 올려치는 거.
네.
그거를 많이 과장을 해보세요. 다시 한번.
너무 과장인가?
나 지금
너무 과장인가요?
전혀 과장
아니요, 굉장히 좋았어요.
아,
네, 굉장히 좋았어요.
좋아 보이죠? 네, 전혀.
제가 스피드 좀 빠르진 않나요, 프로님?
네?
빠르진 않나요, 스피드는?
스윙 템포요.
네.
top에서 다운스윙 전환할 때 조금 힘을 모아서 밑에서 뿌려주는 건 괜찮아요.
네. 아, 네.
top에서 너무 급하게 내려치지 않게. 요 티를 방금 그 연습 스윙 했었잖아요.
네. 네.
그 느낌대로 손 너무 앞으로 내지 마시고 중간에 놓고 똑같은 느낌이에요.
네. 네. 네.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는, 엉터리로 맞아도 되니까 한번 팔에 힘 빼고 올려쳐 보세요.
오, good shot.
구질은 이제 바뀌었죠.
네.
드로우 구질이 나죠.
네. 거리도 갑자기.
완전히 이건 남의 스윙 같죠.
네.
그런데 지금 요 구질 이렇게
네.
네.
바뀌고 클럽 패스가 이제 in out이 됐어요.
아, 네.
이렇게 치면 이제 드로우를 칠 수 있어요.
아, 네.
슬라이스 개선을 위한 궤도 수정. 어드레스 시 손이 지나치게 왼쪽 허벅지 앞에 있었는데요. 손 위치를 평소보다 뒤쪽에 놓고 백스윙 톱을 낮춥니다. 인아웃 궤도를 만들기 위해 상체를 세운 뒤 클럽을 허리 높이까지 들고 스윙. 이때 클럽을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면서 야구 스윙의 느낌을 익힙니다. 이렇게 왼팔에 힘을 빼고 감아 돌리는 동작을 연습하면 자연스러운 릴리스를 통해 구질 개선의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